반갑습니다. 튜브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신기한 디스플레이를 소개할 거예요. 제품의 이름은 Joto. 이 제품은 펜으로 그리는 벽걸이형 드로잉 로봇입니다. 액자처럼 벽에 걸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Joto는 로봇팔에 연결된 펜이 자동으로 움직여 그림을 그리고 글을 적습니다. 또한 지우개도 포함되어 있어 기존의 그림이나 글을 지우고 새롭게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제품은 어떻게 사용할까요? 바로 Joto 앱을 이용하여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아티스트들이 그린 마음에 드는 그림을 찾아 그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다른 사람과 공유도 할 수 있어요. Joto를 부엌에 걸면 가족이 해야 할 일 목록이 되고 카페에 걸면 메뉴판이 됩니다. 직장에서는 멋진 게시판이 될 수도 있는데요. Joto는 업데이트도 쉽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양한 콘텐츠를 예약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의 크기는 십구 점 팔 곱하기 십오 점 사 곱하기 사 점 칠 인치이며 무선 연결을 위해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를 이용합니다. 펜이 마르지 않도록 해주는 펜용 도크 기능 또한 포함되어 있는데요. 삼백구십구 파운드에 판매하고 있으며 프레임 색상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추가 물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벽걸이형 드로잉 로봇이 필요하신 분들은 관심 가져볼 만하다고 생각되는군요. 잠깐, 더 많은 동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보고 가실 거죠?